지금부터 제1회 나라 퀴즈쇼 시작하겠습니다. 주제는 태백지하연구시설 특별편입니다. 여러분들은 주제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? 함께 알아봅시다. 첫 번째 퀴즈입니다. 태백지하연구시설의 위치는?
태백지하연구시설 위치. 서울?
정답은 C. 태백이었습니다.
태백시인데 태백이지.
다음 문제입니다. 이 시설의 주요 목적은?
D. 우주연구.
정답은 B. 고준위 방사선 폐기물 연구였습니다.
우주복 이러고 있네.
마지막 문제입니다. 방사선 폐기물의 종류는?
못 맞히기만 해. C.
오, 정답은 C, A와 B 모두였습니다. 이 학생은 고준위 인식 개선 사업팀에도 불구하고 세 문제 중에 한 문제밖에 맞추지 못했습니다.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실수가 그 사람을 대변하지 않습니다. 이상 나라 퀴즈쇼였습니다.